안녕하십니까. 여기 홍산마늘 밭입니다. 밭을 쑥 둘러보고 있는데 우리 이제 이 끝이 많이 마르네요. 이 끝도 많이 마르고 요거 뭐 딱 이 끝 마른 병 같은데 방제는 한번 했는데 아래 방제에서 또 자꾸 방제할 수도 없고 지금 지켜보고 있습니다. 다른 집들은 녹병도 들어오고 그렇다면서 지금 뭐 전부 걱정을 하시던데, 안 그래도 저한테 이 마늘 가르쳐 주시는 선생님 한 분이 올해는 대부분 다 그렇다네요. 제가 봐도 우리 것 지금 웃자랐지 싶습니다. 지금 보면은 잎수는 대체적으로 아홉 장에서 열 장 나왔는데 다른 애보다 한 십오 일 이상 빠른 것 같습니다. 굵기도 너무 굵어졌고, 어떤 집들은 요 지금 벌써 무름병이 들어왔다더라고요. 무름병이 들어왔다는데 우리는 무름병은 없는데 잎이 많이 마릅니다. 잎이. 삼 일 전에 한 방제를 했는데 다른 거는 없는데 요 지금 잎 끝이 많이 마릅니다. 잎 끝이. 그러고 좀 웃자라, 웃자란 것 같고, 모르는 제가 봐도 좀 웃자라는 것 같은데 참 걱정입니다. 한 분은, 우리 구독자 한 분은 요 잎 중앙 부분이 신초, 신초 나오는 부분이 녹색으로 변해 가지고 꼬여간다 하던데 그게 뭔지를 모르겠습니다. 제가 답변을 드리고 싶어도 뭐 저도 아직 그거를 한 번도 안 겪어봐 놓으니까 어떤가 모르겠습니다. 저는 이 아침에 나오면 딱 밭을 한 번씩 둘러보는데 현재까지 녹병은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. 녹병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이 앞에 이 끝 마르는 거 하고 요거도 지금 녹병 비슷하게 가는가, 요거 한번 닦아볼까? 손에 묻는 건 아닌데 녹병 비슷한 모양인데 녹병이 오다가 말았는가.
대체적으로 올해는 마늘이 다 빠르답니다. 빨라서 그렇게 병들이 많고 이러니까 방제들 부지런히 하시고요. 우리도, 우리는 보통 열 개 정도 나왔네요. 열 개 정도 나왔는데 이게 녹병인가 아닌가 모르겠네, 이거. 딱 닮아가긴 닮아가는데, 아래 방제할 때 녹병하고 잎마름병하고 그 방제하는 거하고 이제 요 황을 좀 쳤거든요. 어, 좀 쳐가 괜찮겠지 했는데, 아, 저건 좀 더 지켜봐야 되겠네요. 아직 확실한 병명을 모르니까. 저게 녹병이면은 다음 주에 올라와 가지고 좀 약을 좀 많이 넣어 가지고 흠뻑 적게 한번 또 쳐봐야죠. 지금까지 이래 잘 됐는데 갑자기 병이 와 확 무너지면 안 되잖아요. 여러분들도 방제 밭에 가보시고요. 방제할 수 있으면 방제하십시오. 그게 최고입니다. 뭐 나는 농약 안 치고 먹지 하다가는 뭐 농약 안 치고는 솔직히 안 됩니다. 저도 농약을 뭐 많이 좋아하는 편은 아니라서 농약 안 치고 해봤는데 하니까 결국은 농작물만 버리게 되고 안 되더라고요. 그래, 남들보다는 조금 적게 친다 이런 생각을 하죠, 저는. 일단은 밭에 한번 나가보이소. 나가보시고, 아이고, 여도 좋아 심어놨는 것도 못 자라가지고 뭐 참 큰일입니다. 우리 것 이것도 작년보다 진짜 보름 이상 빠른 것 같습니다. 이것도 잎, 잎줄기가 여러 말라가면 요거하고는 조금 틀리거든요. 잎마름병은 지금 우리 밭에는 잘 안 보이는데 여기 보면 중간에 점이 그 낚시, 민물 낚시 찌처럼 동그랗게 해가지고 길게 번지거든요. 그게 잎마름병인데 우리는 요 잎끝마름이 있고 요 신초요에 또 한, 한 개 또 말라가네. 아이고, 이게 또, 이게 또, 요 두 개 또 지켜봐야 되겠네요. 요것도 또 좀 여러 가지 걱정이 됩니다. 올해는 뭐 잘 되긴 잘 됐는데 너무 웃자라 놓으니까 뭐 오만 병이 다 오는 것 같네요. 밭에들 한번 나가 보십시오. 고맙습니다. 자주 놀러 오십시오.